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서해안에는 앞바다까지 풍랑특보가 내려진 모습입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더불어 동해안 일부 해상에도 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어 해상활동 전 최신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화요일에는 전 해상에서 물결 매우 거칠겠습니다. 해상활동 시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인천의 파고는 1.2m, 여수 1.8m, 부산은 2.3m 내외가 예상됩니다. 더불어 곳곳에서 비가 오락가락 내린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흐린 하늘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바다도 심술을 부리겠는데요. 파고 1.5m에 바람도 초속 10m로 떨며 매섭게 불겠습니다. 부산 해무 CCTV입니다. 화면상 잘 느껴지지는 않지만 오늘 부산에서는 파고 2.3m까지 높게 일며 요동치겠고요. 바람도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불어오겠습니다. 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목포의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상황이고요. 종일 오락가락 내리는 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역시나 목포도 파고 1m를 넘기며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 목포에서는 오전 9시 이후 한 번의 고조와 저조가 나타나겠습니다. 먼저 오후 12시 30분경 361cm로 고조가 나타나겠고요. 오후 6시경에는 39cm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습니다. 침수주의 정보입니다. 마산과 성산포, 진도에서는 침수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침수 예상 시간 잘 확인하셔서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여수해만에서는 오전 9시 이후 총 2번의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예상 발생 시각은 오전 11시 50분경과 오후 6시 20분경인데요. 그중 유속이 더 빠른 때는 오후 6시 20분경으로 유속은 0.9노트가 되겠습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